혹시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과 같은 대작을 만들며 지금까지도 최고의 천재 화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빈치는 유명한 건축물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바로 다빈치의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굉장히 특별합니다. 오직 나무 막대만으로 군사들이 빠르게 강을 건너고 쉽게 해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빈치 다리는 못이나 접착제 없이 힘의 분산 원리를 이용해서 간단하면서도 튼튼하게 제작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건물의 지붕이나 다리 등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아치 구조와 트러스 구조의 힘의 분산 원리를 이용합니다. 이렇게 여러 권의 책을 올려놓아도 무너지지 않을 만큼 튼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풀과 접착제 없이 나무 막대를 가지고 다빈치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보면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은 가로축은 노란색, 세로축은 빨간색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로축을 하나를 놓고요. 가로축을 두 개를 위, 아래 이렇게 올려놔 주세요. 그리고 세로축을 가로축 나무 스틱의 가운데쯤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의 나무 스틱을 가장 오른쪽에 있는 세로축의 나무 스틱을 들어서 이렇게 교차할 수 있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 세로축의 나무 막대를 요 가로축 두 개의 나무 막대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으신 후에 가로축의 나무 막대를 아까와 같은 과정, 과정으로 두 개를 넣어줍니다. 자, 이 과정을 똑같이 반복을 하면 되는데요. 세로축의 나무 막대를 가로축의 나무 막대 아래에 놓고 가로축 나무 막대를 요렇게 두 개를 놓을 거니까 가장 바깥쪽이 지금 비어 있네요. 바깥쪽에 걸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놓습니다. 세로축의 나무 막대를 놓고 가로축 나무 막대를 하나, 둘, 세로축의 나무 막대를 아래쪽에 놓고 가로축의 나무 막대를 놓습니다. 자, 마지막 나무 스틱을 이렇게 놓고요. 다음에 가로축의 나무 스틱을 가장 위쪽과 가장 아래쪽에 교차해서 넣어 놓으면 접착제 없이 다빈치 다리를 완성했습니다.